일상생활에서 손목 보호대를 차게 되면 아무래도 두껍고 그리고 덥고. 안녕하세요. 일상생활에서 손목 보호대를 차게 되면 아이들을 키울 때 애들한테 상처가 날까봐 사용하기 좀 꺼려지고 그리고 많이 불편해요.
그럼 이거 한번 써보시겠어요?
이거 뭐예요? 오, 약국에서 파는 손목 보호대보다는 훨씬 더 착 감기면서 움직임이 부드러워요.
일주일 동안 사용해보시고 저희가 다음 주에 한번 찾아와 볼게요. 감사합니다. 한번 잘 써볼게요.
안녕하세요.
보시면 비누가 하나도 안 남아있죠. 보시면 탄력도 여전히 좋은 편이에요. 이렇게 음식에 손이 닿아도 전혀 불편한 점이 없거나 뭐 위생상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지는 않더라고요.
출산 후에 애기 엄마들한테 가장 강력하게 추천해주고 싶은 상품입니다. 안녕.